코인 선물거래소 수수료, 플랫폼별 차이 비교. 이거 복잡하게 계산하실 필요 없습니다. 오늘 영상만 따라오시면 초보자도 내가 뭘 내고 있는지 한 번에 정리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끝까지 보면 공짜로 백 달러 받고 입금 없이 코인 거래하는 법도 알 수 있습니다. 해외 거래소 중에 수수료 제일 싸게 거래하는 꿀팁도 알 수 있다고 해드리겠습니다. 코인 거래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코인 거래소를 선택하는 분별력을 키우는 방법이니 우선 그 전부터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요즘은 한국 투자자분들 사이에서 국내 거래소만 쓰던 흐름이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해외 거래소로 넘어가는 분들이 확실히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건 남들이 하니까 따라가는 게 아닙니다. 거래 환경을 비교해보면 선택이 그쪽으로 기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레버리지 기능입니다. 국내는 레버리지 기능을 막아뒀고 해외 거래소는 백 배까지 가능한 곳이 많습니다. 레버리지가 열리면 같은 돈으로도 움직일 수 있는 규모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해외 거래소로 몰리는 흐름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 오십만 원이 있으면 해외 거래소에서는 오천만 원까지 투자가 가능한 구조가 됩니다. 돈의 크기보다 운용의 폭이 넓어지는 겁니다. 초보자분들이 가장 답답해하는 부분이 여기입니다. 열심히 해도 커지는 속도가 너무 느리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한 달에 백만 원씩 거래 수익이 나도 일 년 모아봤자 천만 원 밖에 안 됩니다. 이 속도 자체가 답답해서 방향을 바꾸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레버리지 기능 없이는 절대로 큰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겁니다. 가능하냐 불가능하냐 보다 체감이 되느냐가 핵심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수수료 때문이에요. 국내보다 해외 거래소의 수수료가 훨씬 저렴합니다. 거래를 많이 할수록 이 차이가 결과를 갈라놓습니다. 수수료는 작아 보이지만 매번 사고 팔 때마다 조용히 빠져나갑니다. 특히 자주 거래하는 분일수록 비용이 낮은 곳이 훨씬 유리해집니다. 세 번째 이유는 세금 때문이에요. 해외 거래소에서는 세금이 없는데 국내 거래소에서는 거래 수익에 대한 세금을 내야 합니다. 그래서 같은 수익이어도 손에 남는 느낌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해외 거래소와 가입 시 백 달러 지급 이벤트 정보는 고정 댓글에 정리해뒀습니다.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